저는 수빈이 엄마예요. 제 아이는 팔 개월 되었습니다. 저는 항상 팜라이팅을 아이 곁에 두고 있어요. 손안에 들어오는 캐릭터 조명 팜라이팅은 수유 조명, 캠핑용 조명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여섯 가지 이상의 다양한 모드 제공과 자연스러운 색상 조합으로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감성키즈 조명입니다. 팜라이팅은 오랜 시간 사용해도 발열이 거의 없고 유해물질 안전평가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에요. 팜라이팅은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일 회 충전 시 밝기 일 단계에서 최대 칠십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고 일반 스마트폰 마이크로 오 핀 충전기를 사용해서 쉽게 충전할 수 있어요. 팜라이팅은 수명이 오만 시간 이상 보장된 고급 엘이디 패키지를 광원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전구 교체가 필요 없습니다. 팜라이팅은 버튼 하나로 모든 기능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원터치 방식으로 만들어졌어요. 전원을 on off 할 때는 길게, 모드를 변경할 때는 버튼 하나만 가볍게 눌러 사용하기 때문에 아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밝기 조절 및 색상 변경이 가능한 팜라이팅은 감성키즈 조명만의 특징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특히 새롭게 적용된 타이머 기능은 팜라이팅을 원하는 시간에 자동으로 소등시켜주기 때문에 아이들 취침 등으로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하답니다. 또한 팜라이팅은 엘이디 전문기업인 주식회사 에버티에서 직접 제조 및 판매가 진행되기 때문에 그 품질과 내구성이 우수하답니다. 그리고 에버티에서 일 년간 무상 보증을 실시하고 있으니 더욱 믿음이 가네요. 팜라이팅은 어두운 밤 아이들과 아이 엄마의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것이라 확신합니다.